예, 반갑습니다. 그 예비 광성인 그리고 지금 이제 광성고를 다니고 있는 그 친구들, 2학년 기말고사가 끝난 지가 좀 됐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그 광성고 최근 이 시험 어떤 핵심적인 문항에 대해서 그리고 이 정보에 대해서 궁금해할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잠깐 시간이 돼서 이제 분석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선생님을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그 이력을 먼저 소개를 하면은, 그래서 이제 10년 넘게 여기 마포에서 집중적으로 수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간략한 이력이랑 경력사항은 이렇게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이 핵심적인 내용은 광성고 이 학교 유형의 핵심적인 세 가지 부분에 대한 문항 설명이에요. 첫 번째, 광성고는 출제 유형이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보통 학교들은 이제 출제 유형이 고정돼서 그 학교에 출제되는 그 어떤 특징적인 그 학교만의 어떤 내신 유형이 있는데, 광성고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학기마다 바뀌는 것도 아니고요. 학년, 학기 안에 중간, 기말, 그 짧은 순간에도 계속 유형이 바뀌어서 나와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광성고만의 유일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두 번째는 독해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외부 지문이 꾸준하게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는 보통 웬만한 학교들의 평균은 그 서술형이 30% 정도의 비중이에요. 근데 우리 광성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이 20%고 이제 객관식 독해 유형을 중심으로 해서 독해 유형이 객관식으로 <clears throat> 대부분이 출제가 됩니다. 한 80% 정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듣기 스크립트가 지금 출제되는 학교는 이 지역에서는 사실 요새는 이제 광성고만 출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 선생님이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듣기 스크립트는 보통 우리가 내용적으로 듣고 푸는 건데, 광성에서는 보통 일반적인 독해 문항처럼 나와요. 요 세 가지 유형을 선생님이 이제 그 핵심적인 부분만 설명을 해줄 테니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넘겨서 이제 볼게요. 첫 번째, 출제 유형이 고정되어져 있지 않다. 자, 최근에 나온 기출들을 일부만 발췌했습니다. 뭐 지금 요게 그 문제풀이를 엄밀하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간략하게 이 문항에 대한 정보만 알려주려는 차원에서 이렇게 줄여가지고 핵심적인 부분만 설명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그 이제 유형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게 이제 사전에 대해서 영영풀이와 거기에 대한 예문을 매치시켜서 그렇게 푸는 문제가 나와요. 근데 쌤이 뒤에서도 얘기했지만 요 사전 문제도 유형이 계속 변형돼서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어휘 문제가 그 <clears throat> 어휘의 다의어도 나와요. 첫 번째는 간략하게 얘기하면 이 shade라는 게 그림자인데 여기서는 그 색조로 바뀌어서 나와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그 배우는 지문에 대한 단어 뜻도 알고 있어야지만 그 기본 단어의 두 번째, 세 번째 뜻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샘플로 말씀드리면 여기 shade는 지문에서 색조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그림자로 나왔으니까 이게 동일한 의미가 아니죠. 그래서 요거는 정답이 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우리가 deep 하면은 깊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본문에서는 짙은으로 쓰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깊은 생각이라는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이것도 다른 거죠. 그걸 다 보여주지 않고 핵심적인 부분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세 번째, 요거는 기르다, 야기하다. 여기 야기하다, 아이디어를 떠올리다, 이미지들을 떠올리다. 그다음에 여기서는 그가 연구했던 거를 어떻게 떠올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같은 의미로 쓰여서 정답이 3번인데 이런 식으로 어휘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도 출제를 하고 이것도 이번에 처음 바뀌어서 나온 유형이고요. 이런 유형도 처음 등장했어요. 이번에 기말에 새로 등장했던 유형 두 가지를 설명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고 있으면은 앞으로 그 우리가 마주해야 할 시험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유형은 독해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80% 정도가 객관식 비중이고 거의 대부분이 독해예요. 물론 이제 어법이나 어휘적인 부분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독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킬러 문항 잠깐 보여줄까요? 킬러 문항. 자, 이제 독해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서술형 3, 4번이 이번에 그 독해와 연관된 킬러였는데 <clears throat> 이제 유형이 두 개로 또 중첩돼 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 A하고 B가 있는데 여기 문단 요약이죠, 수능에서. 근데 수능에서는 문단 요약이 딱 두 개 핵심어만 집어넣는 건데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요 네 가지 키워드를 집어넣어서 이제 수능보다 조금 어떻게 보면은 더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하는 그런 어떤 유형이고, 근데 하나의 그 서답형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 보면은 <coughs> 내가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기 본문에 대한 부분을 그 어법적 구문을 활용해 가지고 내용까지 채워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독해력이 바탕이 되는 상황에서 어떤 구문 베이스로 서술형까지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 두 가지 유형이 중첩돼서 나오는 거를 이미 학원과 그다음에 선생님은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예상 문제들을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하고요. 이 적중률 또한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거는 이제 그 심화 독해력에서 되게 중요한데 독해력이 그 수능 베이스의 유형이 조금 더 심화돼서 나온다. 두 번째는 한 가지 유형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이해한 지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구문 베이스로 그리고 이제 어법적인 특성을 같이 결합해서 영작까지도 주어진 조건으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문제를 파악하는 이해 능력도 되게 중요해요. 인간 종합적인 그 영어 능력을 측정하는 시험이라고 볼 수 있고 오히려 수능보다 조금 더 엄밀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비슷한 거예요. 앞에서 설명했던 유형과 마찬가지로 항상 한 가지만 물어보지 않아요. 요약형, 독해형, 그리고 내가 이해한 독해 내용을 바탕으로 여기 주어진 키워드들을 통해서 문법적인 그런 부분들도 활용을 해서 어순배열하는 거. 꼭 두 가지를 같이 준비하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 이미 학원에서는 예비고일 단계에서부터 이런 어떤 그 서술형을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자, 그래서 독해력이 되게 중요한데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면 독해력과 동시에 어순배열이 같이 등장한다. 그러니까 어법 베이스, 구문 베이스를 활용해서 그 배열하는 능력 그리고 어법적인 특성도 제대로 교정해주는 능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clears throat> 중간 정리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광성고의 시험의 유형은 늘 변화해서 나온다. 두 번째, 독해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독해력을 응용해서 어법적, 그 다음에 구문적인 그런 기반을 바탕으로 영작까지 같이 종합해서 물어보는 게 1, 2등급을 가르는 킬러 유형으로 나온다. 자, 우리 세 번째 한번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이것도 되게 특이한 건데 보통 듣기는 출제를 안 하던가 진짜 듣기 유형으로 내는 게 원래 상식적으로 맞는 건데 광성에서는 교과서 뒤에 있는 그 스크립트 내용도 우리 교과서 본문하고 그게 연결이 돼 있는데 그 두 가지를 A하고 B로 여기 이하 생략했습니다. 중요한 내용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그 듣기에 나온 내용과 그 다음에 요 지문에 나온 본문 내용을 결합해서 내용 추론하는 사실적 내용을 찾아내는 문제의 유형이 나와요. 굉장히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어떤 창의적인 그 다음에 엄밀한 문제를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한 흔적이 되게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저도 이거는 광성에서만 처음 봤는데 요 대화 스크립트 형태가 문법 문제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보면 아, 이거 쉬운데 애들 다 맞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상위권 학생들도 이 부분에서 기본 문법적인 지식을 공부하지 않았던가 배운 지 좀 오래돼 가지고 놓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었어요. 이런 부분에서 점수가 까이면은 내가 원하는 점수를 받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기본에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기본적인 어법 같은 경우에도 듣기 스크립트, 이런 쉬운 지문들에 대한 스크립트 내용에 대한 부분들도 아주 기본적인 어법에 대한 지식을 놓치지 않기 위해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듣기 문항도 따로 그 어법 예상 문제를 만들어서 시험 기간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성고는 총 이렇게 그 핵심적인 그 시험 문항 특징이 첫 번째는 유형이 늘 바뀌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독해 심화형인데 다른 어떤 그 어순 배열, 서술형과 결합된다. 세 번째는 듣기 문항이 내용 추론으로도 나오고 이렇게 어법 문제로도 나온다. 정말 많은 특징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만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업과 관리 부분들은 좀 짧게 얘기를 할게요. 이 체계적인 학습 설계라고 했는데 기본 영어 교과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어떤 동기부여, 그 다음에 그 영역별에 따른 어떤 그 고등 영어의 특징, 이런 부분들도 같이 수업에 그 결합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체계적 학습 설계라고 하는 게 자료들도 준비가 잘 돼 있어야겠죠. 이렇게 교재가 늘 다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날짜마다 수업해야 되는 내용들이 처음 시험 대비 들어갈 때 이미 다 정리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인공지능 시대라 이런 어떤 GPT를 활용해가지고 예상 문제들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고요. 이것만 쓰는 게 아니고 항상 저희 학원에서는 기출 예상 문제 그리고 시중 자료, 유료 자료들 세 개를 결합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많은 그 배우는 학생들의 질문 일부 발췌를 했는데요. 굉장히 전문적으로 학생들이 그 물어보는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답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습 설계, 동기부여, 자료, 그 다음에 질의 응답까지 관리적인 부분들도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과 관리는 첫 번째는 리뷰 테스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복습을 되게 체계적으로 시키고요. 그 다음에 요 입체적 구문 독해 수업 지루하지 않게끔, 그리고 시험의 어떤 경향에 맞춰서 그렇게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 재차 말씀을 드려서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학원 그리고 제 수업을 들어야 되는 이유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지금 요 핵심 문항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얘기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저희 학원 그리고 수업을 당연히 선택해야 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충분히 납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JK, 그 다음에 마포에서 10년 이상 수업을 한 김태양 선생님, 그리고 이제 AI까지 같이 이 모든 것들을 녹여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적을 얻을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혹시 저희 학원에서 수업을 듣지 않던가 그러면 다른 데서 방향을 찾고 있지 못하고 있다면 학원이나 아니면은 그 뭐 저에게 개인적으로 그 아는 친구들이 있어서 뭐 연락을 통해서도 연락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간략하게 이 바쁜 와중에도 정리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